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청종입니다. 에, 오늘 김재영 원장님 모시고 줄기세포로 무릎을 치료한 사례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재활학과점의 김재영입니다.
지금 이제 무릎 치료가 사실 이제 인공관절 그리고 이제 줄기세포 치료 이렇게 두 쪽에서 고민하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줄기세포 엑소좀을 이제 치료하시니까 그 인공관절에 대비해서 어떤 좋은 효과가 있는지, 혹은 인공관절 어떤 분은 또 인공관절을 선택해야 되는지 뭐 그런 얘기를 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무릎, 무릎은 이제 관절염은요, 실은, 어, 무릎 아프면 다 관절염을 생각하시는데 관절염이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일단 관절염인지 아닌지를 감별을 해야 돼요.
그럼 관절염 말고도 다른 병이 뭐 있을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예를 들면은, 어, 무, 무릎 주위에, 무릎 주위에 근육이 안, 안 좋다든지, 아니면 인대가 좀 손상이 있다든지, 그래서 이제 무릎이 아플 수도 있거든요.
네. 보통 뭐 연골이 닳아서, 네. 아, 네. 뭐, 아, 그럴 수도 있군요.
네, 근데 무릎이 아프시면 무조건 환자분들이 본인은 관절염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제 관절이 닳아서 아픈 거다.
그렇죠. 예.
아, 네.
그리고 또 엑스레이를 찍어보면은 관절이 연골이 좀 닳아있기도 해요. 그런 분들이.
음, 좀 닳아있기도 하고.
근데 통증이 사실은, 어, 예, 통증이 연골이 닳아서 온 통증이 아니고 어떤 많은 경우에서 근육이나 인대 쪽에 손상이 있어서 무릎이 아픈 경우가 많거든요.
연골은 아니었어. 네.
그런 분들은 줄기세포 치료건 수술이건 인공관절 수술이건 필요하지 않죠.
음, 그럼 뭐 어떤 수술을 받아야 되나요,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원인이 되는 인대를, 인대 손상이 있다면 인대 치료를 하거나 근육이, 어, 불균형 때문에, 어, 무릎 통증이 났다면 근육 치료를 하거나 그런 치료를 해줘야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먼저 하고, 그런 경우도 아니고 정말 이게 줄-, 관절염 때문에 통증이 왔다, 이런 분들은, 어, 줄기세포 치료나 수술을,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게 되는데요.
음,
어, 초기에는 줄기세포를 권유를 해, 해드리죠. 이제 줄, 무릎 관절이, 관절에 인공, 어, 연골이 많이 닳지 않고, 어, 관절염은 일, 그레이드 원부터 사까지 있거든요.
네, 일 기부터 사 기까지.
그레이드 사는 무조건 수술을 하셔야 돼요.
음, 네, 사 기는 너무 연골이 이제 재생하기 힘들 정도로 닳아서, 네.
네, 수술을 하시는 게 좋다고. 그렇죠. 네. 네. 음, 아, 거의 이제 청진기를 대고 무릎에 대해서 소리를 들어보면은 무릎 움직이게 버그럭버그럭 하는 부딪힌 소리가 나시거든요.
네. 딱딱 이제 막 부딪히는 소리가, 네.
이런 분들은, 네, 이런 분들은, 어, 수술을 하시는 게 맞, 맞고, 이, 이 그레이드 투나 그레이드 쓰리는, 어, 관, 줄기세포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네요. 네. 네.
심한 다른 치료를 보존적으로 많이 해보고 그래도 효과가 없다 하면은, 아, 그때 이제 줄기세포 치료를 하는 건데, 이때 이제 중요한 거는 한 관절에 줄기세포가 오천만 개 이상은 들어가야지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많은 줄기세포가 들어가야지 무릎 관절에 효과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일억 개 이상이면, 일억 개이면 더 좋고요.
음.
그래서 충분히 많은 양의 줄기세포가 한 관절에 들어가야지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치료 효과 성공률은 어, 그레이드 이 등급이나 그레이드 삼 등급, 그러니까 관절염 환자에서 백 명 치료하면은 칠십, 팔십 명의 환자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호전 효과를 보여요. 호-, 여기서 호전 효과라고 보-, 하는 거는 통증이 감소된 정도. 그러니까 백 명 치료하면 백 명 다 효과 있는 건 아니고요. 칠십, 팔십 명 정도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봅니다.
네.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효과를 보여요. 그러니까 내가 아픈 게 십이었다면은 한 삼으로 줄어드는 거죠.
음, 통증이, 네.
이, 이로 줄어드는 거. 완전히 없어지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요.
음.
완전히 없어지려고 한다면 반복 치료를 좀 더 해야겠죠. 한 두세 번 정도.
아, 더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 완전히 없어질 수까지 있는데,
예, 예. 그, 그렇죠. 예. 근데 더 해야겠죠. 왜냐면 한 번 할 때마다 좀, 아, 통증이 더 경감이 되니까요. 예, 연골을 재생을 시-, 하는 걸 도와주니까, 줄기세포가.
네.
아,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 저희 병원은 이제 줄기세포만 하는 게 아니고 줄기세포 엑소좀을 같이 치료를 하, 하잖아요. 그랬을 때 효과는 어떻게 더 증폭이 되나요?
어, 이제 그, 그런 경우는 이제 좀 상승 효과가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줄기세포 개수로 봤을 때 오천만 개에서 일억 개 정도 충분한 양의 줄기세포를 써줘야 효과가 그 정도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엑소좀은 어떤 효과를 내주나요?
엑소좀도 줄기세포의 유래 엑소좀이기 때문에 줄기세포랑 비슷한 효과를, 비슷한 이제 활성 효과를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하게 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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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줄기세포 엑소좀에 대해서 예, 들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